예, 반갑습니다. 화요일에 법구경을 하기로 해서 아직 교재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데 오늘 그래도 조금 이제 시작을 해보죠. 근데 일단은 이제 법구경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 법구경이라고 하는 거는 법의 구절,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빨리어는 인도의 말하자면 이제 서고, 말하자면 이제 지방말이에요. 방언이라 할 수 있으니까 서민의 말. 이 빨리어로 단마파타라고 하는 말을 번역하니까 이 법구입니다. 담마가 달마라 해서 우리 달마야 중에 그 법이라고, 파타가 구절, 말하자면 어떤 흔적, 그런 뜻이라고 하거든요. 이 빨리어가 이제 부처님이 이제 즐겨 사용하신 말, 그런 거로 놓고 볼 때는 부처님은 일반 서민 중심의 가르침을 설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남방불교 보면 이제 세일론, 또 버마, 타이, 캄보디아 이런 등지에서는 이 빨리어를 불타의 그 말로서 소중하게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그 법구경은 423편의 시구를, 그 시를 편집한 거예요. 부처님한테는 한 권의 저서도 없습니다. 후대의 스님들이 부처님의 언행을 자기들이 이렇게 기록한 거죠. 그것이 나중에 이제 성문화, 글로 이루어져 가지고 이제 경전이 성립됐고, 또 후에 대승불교가 생겨가지고 또 다른 특징의 경전이 생겼어요. 그래서 불교는 소승불교, 대승불교. 소승불교는 부처님의 육성이라 할 수 있는, 육성에 가깝다 할 수 있는 가르침이고, 대승불교는 그거는 이제 부처님의 신적인, 신격화된, 말하자면 신적인 존재에서의 어떤 그런 가르침이에요. 내용이 좀 다릅니다. 그렇지만 근본 바탕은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네 번째 보시면 덴마크 학자 파스펠이 1855년에 법구경을 라틴어로 처음 번역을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유럽에 전해가지고 동방의 성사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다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나라에서 여러 나라의 말로 번역이 됐다고 하죠. 소련에서도 번역이 돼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나라에서 번역이 돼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유행이 되고 있는 거는 이제 한역 경전, 중국말로 번역된 거, 한문으로 번역된 것이 이제 있고, 또 빨리어로 번역된 거를 우리나라에서 있는 학자들이 자기 나름대로 번역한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맨 밑에 보시면 이 그 법구경을 그 조석 독경 경전으로서 이게 채택이 되고 있어요. 제가 중국의 2000년도에 그 교류회를 가보니까 거기는 능엄경을 독송하고 있더라고요. 또 우리나라는 주로 천수경, 금강경 이렇게 경전을 독송하고 있죠. 제일 중요한 것이 여기서 뭐냐면 하여튼 유니크합니다. 산문의 경전이 일반적으로 경전의 형식인데 이 법구경은 운문, 시 형식으로만 이렇게 성립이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일반 경전에 보면 산문, 운문 섞여 있는 것도 있고 그러거든요. 대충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다음 2페이지 넘겨보시면, 근데 왜 시로 정했냐? 시로 전하면 알기 좋지 않냐? 그리고 유식하지 않냐 하는 분도 있는데, 시로 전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그런 게 있다는 거죠. 뭔가 우리가 일반적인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특별하게 얘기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것으로서 알 수 있는 그런 형식이 이제 시, 구, 시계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법구경이 그리 유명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법구경을 공부한다면 좀 이렇게 뭐랄까 좀 천박하게 여겨지게 되고, 또 왠지 또 시시하게 이렇게 여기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그거는 우리나라 사람 특징이 심오한 천리를 좋아한다 그래요. 우리나라 사람들, 일본 사람도 그렇고 중국 사람도 그렇고. 그래서 선어록 같은 걸 좋아하고 반야사상을 좋아하고 왠지 이상한 철학적인 그런 내용의 경전을 사상적으로 좋아한다는 거죠. 근데 실질적인 현실 생활은 직물적인 아주 속물적인 그런 생활을 하는 사람이 많거든요. 근데 이 법구경을 공부를 해보시면 우리가 매일같이 선어록을 공부하는 그 근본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때문에 이게 믹스해서 공부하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거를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우리는 실존주의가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공부가 그렇잖아요. 선어록에 있는 그런 철학적인 내용, 그런 뭔가 패러독스한 그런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가 현실을 어떻게 살려야 되는가, 그것을 법구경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 우리가 아름답게 행복하게 자기를 사랑하면서 남을 사랑하고 살아가는 것이 부처님 가르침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모릅니다. 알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맨날 배우면서도 말하고 행동은 그하고 정반대의 행동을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이제 세 가지만 갖고 왔습니다. 근데 앞으로 공부 방식은 어떻게 할까 그거는 이제 상의를 해볼 거지만 423개송이 있어요. 지금 오늘 세 가지 있죠? 그럼 결국 420가지 남았는데 그 텍스트를 다 우리가 준비해가지고 할 건가, 아니면 제가 발췌해가지고 할 건가, 그거는 이제 보살님들 다 모이시면 상의를 한번 해볼 것 같고, 일단 법구경 174개송에 보면 차세계 맹명, 능득차자소, 요조탈라망, 선유승천자 했어요. 그걸 번역해보면 이 세계는 어둡습니다. 탐욕 때문에, 탐진치 삼독 때문에. 그래서 이 세간에서 진리를 보는 자는 적죠. 어제 대승참 공부했는데 진리를 보지 못하죠. 세 번째, 그물에서 벗어난 새처럼 천상에 오르는 자는 적다 돼 있어요. 그래서 선어로 가고 법구경을 믹스해서 공부하면 쉽겠죠. 근데 한구를 통해서 우리가 개인의 생각을 얘기하는 거는 그런 것을 저는 하고 싶어요. 물론 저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근데 이거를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결국은 자아 때문에 그러죠. 자기 중심적인 생각 때문에 그렇죠. 그거는 우리가 자기 유전자의 노예가 돼서 그렇습니다. 자기는 하고 싶은데 너무 아래아식에 길들여져 있어요. 그걸 업이라 해야죠. 업습이라 하죠. 업기라 하죠. 습기라고 하죠. 그죠? 그 에너지가 있어요. 그 업 때문에 자기를 바꾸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공부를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순간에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잘 풀 수 있어야 되는데 문제를 못 푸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전부 자기 감정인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모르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치에서 어긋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같이 일을 해보면 그 사람의 성향을 알 수 있고 그 사람의 능력을 알 수 있어요.
두 번째 157 게송을 보세요. 약인지 자애, 스선자 보호, 삼시중 일심, 지자 응 성각 그래 있어요. 만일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을 안다면 반드시 자신을 잘 지키게 돼 있죠. 그 자기를 잘 지키니까는 승질내고 변명하고 그러잖아요. 인생의 세 가지 기간 중에 한 기간만이라도 지혜 있는 사람은 자기를 닦는다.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겠는가? 물론 처음엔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보살님들 다 이거를 들으시고 자기 말을 할 수 있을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말리카 부인 파세나디 왕하고 얘기한 거 있죠. 자기 자신을 제일 사랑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신을 잘 지킨단 말이죠. 근데 우리들은 자신을 잘 사랑하면서 자신을 잘 지키지 못해요. 자신을 잘 사랑한다고 하면서 거짓말하거든요. 거짓말하면 상대에게 미움을 당합니다. 거짓말 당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너 두고 보자. 그러겠죠? 그죠? 그리고 부처님께서 생명을 죽이지 말라 합니다. 자기는 자신을 사랑하니까 생명을 태연히 죽입니다. 그리고 남에게 손해를 입힙니다. 자신을 잘 사랑하는 사람은 절대 남을 갖다가 피해주지 않습니다. 남에게 기분 나쁘게 하지 않아요. 가장 알기 쉬운 게 거짓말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거짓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간 사람이 거짓말합니다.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순간 자기를 이쁘게 보려고 거짓말해요. 근데 그 거짓말이 드러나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을 잘 보겠어요? 또 거짓말한다. 나이값 못한다. 아이고, 저 사람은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 그런 사람을 어떻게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고, 그 사람을 어떻게 믿고 어떤 말을 할 수 있겠어요? 그죠? 정말 자신을 잘 사랑하는 사람은요, 남의 입장이 돼서 어떻게 해야 될까를 압니다. 그때그때 따라서. 그러니까 열심히 아무리 해봐도 그거는 자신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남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남을 기분 나쁘게 하지 않아요. 이치가 분명합니다. 근데 법구경 배우는 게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보세요. 인생의 3기 중에 1기만이라도 지혜 있는 사람은 자기를 닦는다 했어요. 우리 인생을 세 기간으로 나누면 어떻습니까? 청년, 중년, 장년이죠. 한 기간만이라도 잘 닦아요. 불교는 과거에 너는 이렇게 했으니까, 어제 이렇게 했으니까 너는 안 돼, 이게 아닙니다. 어제 그렇게 해도 오늘 잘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못합니다.
어제 잘못했다 하더라도 오늘 웃으면서 아 미안해 하면 잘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못 바꿔요. 업 때문에. 유전자 노예가 돼서. 이걸 중요합니다. 그죠? 청년 때 잘한 사람은 중년, 장년 잘합니다. 그리고 청년 때 못해도 지금 중년이 돼가지고 지금부터 잘하면 돼요. 아, 중년까지 못했어요. 어제까지. 그럼 제가 지금 노년입니다. 60 가까우니까. 그 노년부터 잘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 잘하는 게 그게 바로 뭐예요? 3기 중에 1기라도 잘할 수 있는 그게 지혜 있는 사람의 마음 닦는 법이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운문문헌선사를 했잖아요. 어제까지 일은 묻지 않겠다. 지금 그대 말해봐라 말해봐라 했거든요. 그럼 어제까지 일은 묻지 않겠어요. 보름까지는 묻지 않습니다. 그럼 말해봐라 말해라. 뭐라 했습니까? 일시호리했어요. 아무도 말 안 하니까 날마다 좋은 날이에요. 어제까지는 어떤 거 관계없어. 오늘부터 날마다 좋은 날이 아니죠. 사람의 입장에 보면. 근데 명령으로 바꿔야 됩니다. 날마다 좋은 날로 만들어. 근데 사람은요, 세상의 고민, 인생, 문제거리 다 안고 있는 새 인상 찌그리고 있거든요. 옆에 보는 사람이 기분 좋겠습니까? 슬프더라도 남을 위해서 슬프지 않은 웃고 있어야 되고, 자기 잘못하면 잘못했다고 말을 하고 미안합니다 사과를 해야 되거든요. 그럼 끝이에요. 제가 늘 그러죠. 실수는 누구라도 한다고. 실수한 거 중요하지 않아. 실수하고 나서 그때부터가 더 중요한 거예요. 어떻습니까? 미안합니다. 그 미안합니다 말을 못하는 거예요. 왜 그랬어요? 업의 노예가 됐어요. 유전자 노예. 그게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또 삼기간이라 하는 건 아침, 점심, 저녁이라 볼 수 있겠죠. 아침에 싸웠어요. 그럼 점심 때 아까 미안했어. 내가 먼저. 그럼 어떻겠습니까? 상대방이. 자기도 미안해 하고 있을지 않겠습니까? 그럼 상대방이 뭐라 하겠습니까? 아니에요. 제가 미안해요. 제가 승질을 못했죠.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상대방이 보복심리예요. 쟤 때문에 내가 그랬어요. 쟤 때문에 내가 못 살겠어요. 그러죠. 아무리 공부해도 안 되는 게 업이 너무 세서 그래요. 이게 공부가 세지면, 공부의 힘이 더 커지면 지금까지 업이 녹아버려서 업을 이기거든요. 원, 업 이렇게 해요.
근데 아무리 공부해도 그 업을 이기지 못하는 거는 공부의 마음이 적은 겁니다. 감동이 적은 거예요. 들어도 감동이 오지 않는 거예요. 자기에게 적용을 시키지 않는 거예요. 결국은 뭐예요? 형식적으로 듣는 거예요. 아, 좋은 말이야. 이 정도입니다. 아, 내가 해야 되겠다. 저는 사실 그날 토요일 날 그게 엄청 아팠어요. 아주 어저께까지도 엄청 아팠어요. 맨날 그러지만. 이게 업이에요, 저도. 근데 오늘 내가 느낀 게 있어요. 아, 아니다, 이제는. 그만하자. 이걸 핑계대서 나도 내 걸 하는데, 물론 이것도 좋지만, 이제는 내가 더 이상 해서는 안 되겠다. 몸이 아프구나. 부처님은 몸을 아프게 해줌으로써 나한테 하지 못하게 해주는 거거든요. 자기 업을 끊게 해주려면 반드시 문제를 일으켜줘요. 이걸 아셔야 돼요. 자식을 통해서, 남편을 통해서. 이걸 아셔야 돼요. 근데 결국 상대가 관세음보살인 거예요. 나의 업을 끊게 해주기 위해서 나에게 마음의 충격을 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못 받아들이고 쟤 때문에, 쟤 때문에, 쟤 때문에 그러잖아요. 얼마나 어리석어요. 분명히 이게 근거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말을 통하지 않고 내 말하면 뭡니까? 에이, 스님 별별로 없는 스님 뭐 해봐야 뭐 하겠어. 검증이 안 되는 거야, 인정이. 내가 범어사 딱 강주를 있을, 뭐 이렇게 강사를 있을 때 그때는 다 존경하고 다 잘하고 그래요. 근데 정말 조그만 포교당에서 볼품없이 있으니까 아무런 영향도 없고 방송할 때만 그래 좋았는데 그러니까 뭐 아무도 말 안 들어주는 거야. 너 신도 없잖아. 세상에 인정해주지 않는데 너 돈 없잖아. 말만 잘하면 뭐하니? 너 행동이 개차반이잖아. 이렇게 되고 무시하는 거예요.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의지해서 얘기하면은 어떻게 했습니까? 검증이 되죠. 이게 중요한 거는 자신이 받아들여야 돼요. 정말 자신을 사랑한다면 지금부터 잘하시면 돼요. 지금부터. 다코야끼라고 아시죠? 그죠? 문어. 문어 얘기할까요? 문어는 일생에 한 번 알을 낳는답니다. 그래서 알을 산란해서 부화시키기까지 문어는 먹지 않는데요. 그리고 알이 산란되면 문어는 죽는답니다. 문어의 인생은 그래요. 얼마나 위대합니까? 우리는 문어보다 뛰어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래요. 그 일생에 한 번밖에 없는 그 산란을 위해서 문어는 죽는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보세요. 지금 매 순간순간이 한 번이잖아요. 그래서 그 일기일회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인생이 한 번밖에 없거든요. 지금 이 순간은. 그래서 법정스님도 그걸 책으로 냈지만 인생이 딱 한 번이에요. 이 한 번을 내가 부처님 가르침으로 의지해서 내 자신을 부처님으로 만들 것인가? 아니면 그냥 중생으로 남아있을 것인가? 자식에게 아무리 말해도 자식은 말 안 듣거든요. 자식은 부모가 달라져야지만 들어요. 참 이게 어렵습니다. 나는 길러보지 않았는데 나하고 가까이 있는 사람도 내가 관계를 해보면 내 말 안 듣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부모 자식 관계도 이런 거 아니겠는가. 가장 가까우니까. 중요한 거는 자식을 아무리 내가 좋은 말 해도 자식은 말 안 듣고 자기 유전자 그대로 따라간다는 거죠. 이게 이제 정설이에요. 유전자 계승이라 하죠. 그래서 자식을 바꾸기에는 자식을 들어주는 수밖에 없다 합니다. 근데 너무 들어줘도 안 되겠죠. 그러니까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들어주고 혼내주고, 그죠? 그게 이제 옛날에는 삼한사온이라 했어요. 우리나라 일기죠. 3일 춥고 4일 따뜻하잖아요. 그러니까 3번 꾸중하고 한 번, 4번 칭찬하는 게 아니라 요즘에는 뭡니까? 8대2라 그래요. 8번 칭찬하고 2번 꾸짖고. 그런 비율로 해야지만이 자식은 마음을 바꾼다 합니다. 근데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2번 칭찬하고 8번 잔소리하고. 제가 잘하는 겁니다. 양교보살한테 늘 8번 잔소리하고 맨날 뒤에서 잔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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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어머니 하잖아 나한테. 느끼시겠죠? 그죠? 한번 생각을 정리해 보세요. 결국 불교는 상대를 보고 자기를 닦습니다. 제일 안 되는 게, 제일 강적이 누군지 아세요? 자식하고 남편이에요. 빨갛고 살잖아요. 제일 친하게 살기 때문에 제일 안 돼요. 그래서 법화경에도 수기를 줄 때 부처님께서 제일 마지막에 준 분이 누구냐면 누구죠? 자기 와이프하고 어머니예요. 양모. 보세요. 부처님이 하더라도 어릴 때 어머니가 길렀잖아요. 그리고 와이프는 부부관계도 했잖아요. 가장 구제하기 어려운 사람이 가장 이성이면서 가장 생활을 같이 한 그런 자기 남편, 와이프, 자기 자식이 가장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맨 마지막에 해야 돼요. 그래서 맨 먼저 바꾸려고 하면은 내가 지친다는 거죠. 그래서 자식을, 남편을 보고 아내를 보고 자기를 먼저 바꾸는 게 순서라고 이렇게 학자들은 얘기합니다. 스님들도 얘기하고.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면 좋아요. 이것도 정설은 아니에요. 정설이지만 그것도 통계학적이지. 그때그때 따라서 자기가 감정이 나오지 않으면 거기서 지혜가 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197 게송에 보면은 아등실락생, 증원중 무증, 어증원 인증, 아등 무증주. 우리들은 실로 즐겁게 살아가자. 증오 가운데 증오 없이, 증오를 가진 사람들 중에 있어도 우리들은 증오에 머무는 일 없이. 증오라는 것은 왜 생깁니까? 사랑하던 사람이 갑자기 자기 말 안 들어주면 증오입니다. 사랑의 말은 반대가 증오가 아니에요. 사랑의 말 반대는 무관심입니다. 증오가 있다는 건 사랑이 있다는 거죠. 근데 왜 증오가 되겠습니까? 내 생각대로 안 해주니까. 내 생각대로 하고 싶은데 내 생각대로 상대가 들어주지 않으니까 증오가 생깁니다. 그 증오를 없애는 거는 우리가 매일 배우죠. 내 탓이야. 나에게 문제가 있었어. 정말 자신을 사랑한다면 자신의 입장보다 상대의 입장을 먼저 봐야 돼요. 내가 무엇이 잘못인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았는가? 내가 어리광 부리지 않았는가? 사람은 일을 해보면 어리광이 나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 일을 같이 해보면 이 사람의 능력, 성격, 수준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화투 같이 쳐봐도, 여행 같이 가봐도 알아요. 술은 이성이 마비되니까 그것도 제껴놓습니다, 요즘에는. 그죠? 왜? 이성이 마비되니까, 알코올이 들어가니까. 마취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 가지예요. 화투, 여행, 일 같이 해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공부하는 사람은 자기가 자신을 보죠. 일을 통해서. 거기서 많은 깨우침이 있어요. 많은 아픔이 있습니다. 그 아픔이 자기를 성숙시키죠. 구창모 노래 있잖아요. 아픔만큼 성숙해진다. 비온데 땅이 굳어진다. 제일 큰 교사는 역경이에요. 이거 없으면 인간은 성숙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을, 자기 정말 인성을, 자기 능력을 개발하려면 많은 관계 속에서 자기를 볼 수 있어야 되겠죠. 저희 강의는 오늘 여기까지예요. 오늘 뭘 느끼시는가?